아이고, 오늘도 이렇게 멧돼지를 또 잡으시려고 기다리시는 거예요?
네.
아,
아, 멧돼지 전문가가 있어요.
아 그래요? 여기 이 마을에요? 어디 가세요?
전문가한테 가야죠.
아, 전문가요? 전문가가 위에 사나요?
네.
멧돼지야, 어디 네가 이기냐 우리가 이기냐 한번 해보자잉.
누구 찾으러 가시는 거예요?
여기 집 주인이에요.
아, 이 집 주인이시구나. 오.
아이 뭐야?
털보가 누구이길래 이렇게 찾는 거요?
아, 형님 무슨 일이에요?
아, 저분이시구나.
큰일 났어. 아이고 왜요? 아이고 참말로 먼 길 오셨슈.
감나무 보는겨?
아야.
산을 닮은 순수 털보 안준태 씨를 소개합니다.
아유 털보야, 나 미치겠어. 아, 멧돼지 새끼들이 자꾸 우리 논밭 그냥 들쑤시는데 대책 강구를 해야 돼요.
아이고, 아니 뭐 이놈들은 핌도 안 하는 게벼. 아, 일곱 마리 여덟 마리씩 몰고 댕겨요.
집으로 좀 가자고.
아유, 나 한두 마리면 아무 말도 아니야. 아이고 우리 형님. 아, 형님, 아니 잠깐만요.
아유 어디가?
아이고 그래도 회의는 해야 할 거 아니요. 아이고 이거 뭐 집 가서 혀. 아, 요 앞에서 혀.
그래요. 어.
아유.
대책을 강구하자고.
멧돼지 포획 작전.
일단은 활로 멧돼지를 잡는 거예요.
아이고 형님, 아이 무슨 활로 멧돼지를 잡아요.
아유 잡을 수 있어요.
아이고 참말라 우리 형님. 아이고 바퀴벌레 한 마리도 못 잡겠슈.
활로 잡는다. 아 그럼 너 의견이 뭔지신디?
아이고 성님, 어이? 잘 들어봐요. 일단은 그 막걸리 있지 않습니까? 막걸리.
응.
사람이 막걸리를 먹으면 어떻게 돼요?
취하지.
취하죠. 돼지가 막걸리를 먹으면 어떻게 되겠슈?
취하지.
그렇죠. 그럴 때 우리 둘이가 가서 멧돼지를 콱! 콱! 잡으면 되는 거요.
어, 이 번 막걸리를
아이고 참말로 우리 형님.
로 돼지 유인.
아, 이렇게 작전 회의를 하시는 거구나.
그럼 형님이 한번 활을 한번 잘 만들어 봬요. 에?
알았어.
그러면 이따 봬요 형님.
김마담 만나러 가는겨?
아이고 또 뭐 남샷이 이렇게 뭐 김마담 김마담이요.
아이고.
아니 진짜 설마 활을 만들라고요?
이야, 재주가 많으시네요.
활 만드시는 거예요?
아이고 참나 원 딱도 아쉬워. 에? 아 이걸로 뭘 잡겠다 그래요. 바퀴벌레 한 마리도 못 잡겠구먼.
어휴,
맞아 볼텨?
아 왜 날 싸우고 그래요. 아, 돼지를 잡아야지. 아이고 참말로.
에헤이, 퍽이나 잡겠다.
잡을 수 있어.
아이고
어, 좋네요. 아, 이거를 멧돼지를 잡으시려고? 어우.
아이고 이걸로 뭘 잡겠다 그래요. 바퀴벌레 한 마리도 못 잡겠쇼. 아이고 참말로 우리 형님 어디 한번 잡아봐요 빨리 멧돼지. 돼지야 어딨니? 돼지야.
아니 저기 뭐 소리 나는 것 같은데?
응, 있다, 있어. 넌 이제 죽은 목숨이여.
형 허락겨 한 방에 보내야 된다. 알았지? 아 뭐요? 아 빨리 쏴! 저기 쏘라고!
아, 뭐요? 멧돼지가 비웃겠네.
맞은 거 아니야?
아이고 이 양반아, 맞았으면 꽥 소리가 나야지. 아이고 참말로. 아, 이걸로 뭘 잡겠다 그래요. 아유 이렇게 열심히 화살총 만들면 보여. 돼지 한 마리도 못 잡. 아유 진짜. 아유 답답한 이 양반이.
김마담 만나러 가는겨?
아유 박마담이요.